이천십칠 년 사월 십사일 오늘의 생명 양식은 전 삼 년 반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말씀을 했습니다. 전 삼 년 반은 천이백육십 일인데 다니엘이 예언한 마지막 한 일에 칠 년 중에 전반을 말합니다. 인간 종말의 마지막 칠 년 대환란 중에서 처음에 삼 년 반을 말하는 것으로 인류의 운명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가 결부 있는, 결부되어 있는 매우 중요한 기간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간이 지나면 말 그대로 대환란이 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전 삼 년 반은 인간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큰 역사가 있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 침략하여 들어온 그 통치자는 뭇 백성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굳은 언약을 맺을 것이다. 그리고 한 이레의 반이 지날 때에 그 통치자는 희생 제사와 예물 드리는 일을 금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는 그의 군대가 성전의 요새 지역을 더럽힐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제사를 없애고 흉측한 파괴자의 우상을 그곳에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위 말씀대로 전 삼 년 반기가 지날 때에 적그리스도, 악한 정치 지도자가 나와서 세상을 다스리는데 그자가 예배를 금하고 자신의 형상을 세워서 절하게 하고 절하지 않는, 절하지 않는 자는 다 죽이는 기간이 후 삼 년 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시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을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제단에 돼지 피를 뿌리고 성전을 허물고 더럽히는 사건으로 종말에 이러한 역사가 있을 것을 알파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후 삼 년 반은 성도의 권세는 거두고 성도의 권세가 지상에서 없어지는 환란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권세가 약해서가 아니라 이때는 역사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악한 짐승 정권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도저히 복음을 들어볼 수도 없고 구원받을 기회가 지나고 하나님은 세상을 버리는 때를 가르쳤습니다. 마귀의 세력이 세상의 사람들을 괴롭히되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고 표를 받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다 죽이고 매매를 못하게 하는 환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모략적인 방법이니 심판하기 위한 목적에서 거짓 선지를 들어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 외에는 다 굴복하도록 역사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표받은 자와 안 받은 자를 갈라놓고 심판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악한 정권이 들어서기 전에 천이백육십 일 전 삼 년 반이라는 기간을 두고 두 증인으로 표현된 십사만 사천의 말세 종들이 말씀을 증거함으로 택한 자를 다 곳간에 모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증거는 마지막 다림줄의 경고의 예언이니 예언을 하는 목적은 대환란 가운데서 살 길을 열어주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모든 성경을 대조해 보면 어느 선지나 하나같이 아시아를 중심하여 북방으로부터 무신론적인 정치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백성의 자유를 박탈하고 세계 통일의 꿈을 꾸고 나올 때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에게 권세를 주어서 북방과 싸워 승리함으로 새로운 시대가 이루어진다고 하나같이 선지들이 묵시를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 시대를 이루는 심판의 대상자는 북방 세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방 세력이 강하게 내려올 때를 앞에 놓고 하나님의 종들이 권세를 받고 나가서 예언할 문제는 주님의 재림이, 재림이 임박했다는 것과 주의 날에 남을 자는 예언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경고의 나팔을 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선지가 묵시로 받은 말씀, 이사야부터 말라기의 예언의 말씀은 전부 살아서 주님을 맞이할 종들이 권세를 받고 증거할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에게 심판과 새 시대를 목적하고 보여준 계시니 이것은 과거가 아니고 인류 종말에 나가 외쳐야 할 말씀이 됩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와 적그리스도 국과 전쟁을 하는 일을 하다가 때가 차면 그 권세를 행치 않고 끝을 맺는 것은 삼 년 반이라는 전도 기한이 찼기 때문입니다. 이때 두 증인의 전하는 말을 대적하는 자는 누구든지 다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기간은 어떤 기간이냐? 알파와 오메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의 엘리야의 역사로 다 보여주셨습니다. 인간 종말의 말세 종들의 역사는 구약 엘리야의 역사를 다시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성경에 엘리야는 세 번 등장합니다. 첫째는 구약의 엘리야이고, 둘째는 초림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했던 침례 요한이고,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 침례 요한을 말하기를 너희가 그 예언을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면 요한, 바로 그 사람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세 번째는 말라기 사 장 오 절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역사할 말세 사망자들을 엘리야로 표현했습니다. 선지서에서 여호와의 날은 마지막 심판의 날이라고 일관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구절만 보면은 이사야 십삼 장 구 절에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임하여 땅을 황무케 하고 그 중에서 죄인을 멸하리, 멸하리는 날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죄인을 멸하고 땅을 황무케 하는 여호와께서 잔혹히 분내고 맹렬히 노하는 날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라기 사 장 오 절의 엘리야를 요한으로 해석을 하면 맞지를 않는 것이, 요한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증거했지 심판하러 오시는 주님을 증거한 것이 아닙니다. 말라기 사 장 일 절만 봐도 여호와가 죄인과 교만한 자를 불로 다 사르는 날이라고 말씀한 것을 보아서 이때의 엘리야는 마지막 불심판 때에 역사할 엘리야를 가르쳤다고 봅니다. 구약 때 엘리야가 활동한 시기와 마지막 때 사명자들이 활동한 시기는 비슷합니다. 구약 때에 엘리야가 악한 아합과 이세벨 정권 밑에서 재앙으로 삼 년 육 개월을 비가 오지 못하게 했고, 거짓된 바알 선지자들과의 갈멜산 대결에서 바알과 아세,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이고 승리하였고, 사역을 다 마친 후에는 죽지 않고 불병거를 타고 승천한 것은 말세 종들의 역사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마지막 사명자들도 악한 짐승 적그리스도 국의 압박, 압박 가운데서 그들이 예언하는 삼 년 반 동안 은혜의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한다고 계시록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했고, 거짓 선지를 아마겟돈 전쟁에서 산채로 불못에 던져 승리한다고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말씀을 했고, 증거를 다 마친 후에 엘리야처럼 하늘로 승천할 것을 계시록 십일 장 십이, 십이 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있을 전 삼 년 반의 역사는 구약의 엘리야의 역사가 다시 재현되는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역사를 하여서 알곡된 택한 백성을 초대교회로 다 모아서 예비처에 보호하고, 이 땅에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불심판으로 온 세상을 멸하고, 이 땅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시는 천년 지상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천년왕국은 지상에서 이루어지는 왕국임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왕국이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왕국에서 승리한 말세 사명자들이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 한다고 했으니 우리는 짐승 정권과 거짓 선지의 세력이 앞으로 아무리 강하게 일어난다 하여도 조금도 굴하지 말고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이긴 자가 되어서 새 땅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